근데 일단 물방울을 얻어야 될 것 같거든요, 내가 봤을 때. 야, 빙남아, 이거 타고 점프해가지고 저기 물방울 먹고 와.
아니, 내가 먹고 오면 되지.
아.
<laughs> 야, 나, 그니까 여기 괜히 이게 있는 게 아니잖아!
야, 마법사 존나 재밌어 보인다.
자, 오늘 할 게임은 트라인 포. 합방 멤버는 락앤락 삼형제,
나 락앤락 빙남.
나 차답 왈도쿤.
좋아요.
비닐봉다리의 빛남.
그럼 시작해볼까?
우리 락앤락 형제가 드디어 이 세계로 모험을 떠나는 거야.
자, 이 게임은 간단해요.
가자!
기사, 궁수, 마법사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 골라서 선택하셔서 우리 그냥 롤플레잉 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좋습니다.
<laughs> 우리 다 마법사인데?
아, 이걸 눌러야 되는구나.
역시 이 자식들 다들 어?
난 firebolt도 쓸 수 있어.
<laughs> 난 아이스볼트인데.
솔직히 중성마녀 상위 호환은 동정마법사지.
야, 우리 다 동정이라서 그런 거냐 이거? 너무 슬픈 거 아니야 이유가?
동정마법사 삼형제.
<laughs>
오, 와, 이거, 이거, 이거 빼고, 이거 뒤로 빼고?
동정하지 마!
뒤로 빼, 빼고?
이거 뒤로 한 명 빼줘야 된다. 한 명 빼줘야 된다. 들어봐, 들어봐.
아, 내가 빼고 있어, 내가 빼고 있어, 내가 빼고 있어.
내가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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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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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가자. 탕수육 먹으러 가자.
아, 나 양장피가 좋아.
음.
<laughs> 코끝이 징해지겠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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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새끼.
<laughs> 야, 이 개새끼들. 야, 나, 야, 나와! 깔아뭉기지 마봐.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어우, 야, 한 놈씩, 한 놈씩, 한 놈씩, 야, 한 놈씩.
그래.
잠깐만, 나 공산주의가 왜 망했는지 알 것 같아. <laughs>
한 놈씩,
<laughs> 야,
잠깐만.
한 놈씩.
야, 야, 한 명씩 손들면서 해. 야, 지 혼자 하네, 저 새끼.
좋아. 도대체 이렇게 가요.
고정시키고.
아, 잠깐.
야, 이 개새끼들아!
<laughs>
언제라도 소환하십시오.
놔야 되나봐, 요렇게 쌓아가지고.
음.
얘들아, 나 오늘 맞는 날 아니다.
치워!
슈아.
아, 미친. 하지마! 아니, 미친. 하지마!
도쿠니가 할 말 있대.
야, 야, 잠깐만.
존나 누구리가 할 말 있대.
아니, 하지마.
여기다 한번, 여기다 해보자, 여기다.
어, 됐다, 됐다, 됐다. 그니까 이 상자를 여기 딱 세우라는 거지.
아.
아, 야, 잠깐만요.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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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음.
됐어.
씨발놈아! 이게 이 새끼들아!
<laughs>
야, 이거, 이거, 이거네. 빙남아, 그거 치워봐.
음.
오.
야, 이 개새끼야!
죽었어. 이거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laughs>
이 개새끼야!
여기, 아, 됐다, 됐다, 됐다.
어어어.
그리고 여기 네모난 거 하나. 오! 오, 됐다, 됐다! 됐는데, 됐는데요. <laughs> 됐는데요. 됐었어요.
돌려줘!
야, 돌려줘?
돌려줘!
돌려줘?
돌려주세요!
야, 좀 더 간절하게 말해보라고.
돌려줘!
어?
오.
어, 우리 다 기사 됐다.
오.
오.
이거 그거 아니야? 때리지 마!
<laughs> 내가 내, 날려보내줄게.
우와!
우와, 재밌다.
오케이.
오.
아, 안녕히 있어.
얘들아, 나는,
안녕히. 오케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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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밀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오, 좋아.
오.
오, 야,
오케이.
야, 이 브레인 좋다, 야.
빅남이가 역시 센스가 있어.
불결한 덩굴이 맡고 싶다. 빛을 없애버리세요.
위에, 위에 공격해봐. 됐네.
와!
아, 와.
아, 역시.
와!
아, 가자. 용사 폰티우스와 그의 떨거지들.
오, 오. 용사 폰티우스와 그의 떨, 꿀거지들. <laughs>
이거는 위에 막으면서.
오, 가자! 와, 우리 삼백이다!
영화 삼백이잖아, 이거.
<laughs>
이 개새끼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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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
내가, 내가 딱 내려가는 순간 내 뒤에 막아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어어, 자자자자. 야, 이 개새끼들아! 내가 괜히 몽타주 한 줄 알아? 봐라. 타다다다다다다다다. 그만해! 미친놈아! 야, 이 미친놈아! 아, 이 개새끼들아. 아, 야, 이 게임 이렇게 웃긴 게임이었냐?
아, 진짜 개웃기네, 게임, 진짜.
어, 뭐야?
존나 웃기네, 이 게임 진짜.
아.
어!
이 녀석은 눈도 깜빡이지 않는다!
군다 아니야, 군다? 야, 눈도 깜빡이 져준다. 왜 데미지를 안 받지?
기다려봐.
아, 아, 알겠다. 빛으로 강타해요!
아!
빛으로 강타해요!
이, 이때 때리는 거다, 이때.
강타요. 아, 이때 근데 히트 되는 거구나.
북주, 북주, 북주. 다시 보낸다, 다시 보낸다.
보인다. 나이스!
됐어.
됐다!
야야, 일로, 일로, 유대, 일로, 유대, 일로, 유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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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빛으로 강타해요!
일로, 일로,
빛으로
됐어, 됐어, 됐어.
일로,
강타해요!
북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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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주.
일로,
어, 시소를 내리찍으래. 아.
아.
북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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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주.
아! 죽여, 죽여!
근데 쟤는 약간 미호크처럼 그 존나 작은 칼로만 공격한다. 그게 존나 웃겨, 난.
<laughs> 진짜 파워처럼 생겼어.
존나 파워인데?
오, 뭐지?
일단 나 강타 절대 안 해.
오늘 점심시간인가?
오!
뭐? 레몬 튀김이잖아?
오! 발에 무침이 나온대!
이런 젠장!
젠장할!
오야, 매점문 열었냐?
<laughs>
약간 나 복장이 그거 같지 않아?
음.
어쌔신 크리드?
그 내려 쿵 찍는 거 하기가 힘들어요, 키보드로 하기.
아, 그래요? 아, 오, 야, 이거 재밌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야!
<laughs>
야, 저 여자들 죽여.
야, 너는, 넌 티알피지 하지 마라.
<laughs> 저는 그러면은 어, 그 여관 주인을 죽입니다.
넌 티알피지 하지 마라. <laughs> 혼돈악이다,
<laughs>
아니,
혼돈악. 이제 한 명씩 골라서 하는 것 같은데요?
오.
<laughs> 야, 야, 야! 야, 이거, 야, 프레스 뭐야, 야!
이야!
이거는 이제 마법사의 역할이겠죠?
그럼요.
음.
어? 아, 얘다, 요...
어이, 애송이들, 수백 년간 현자 타임을 느낀 이 아저씨를 물러보지 말라고?
아닌가? <laughs> 이거는 요거 같은데요, 빙남씨? 내가 가리키는 거?
기다려봐, 다 나와봐, 다 나와봐.
어허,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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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쓰느라, 머리 쓴다, 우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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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진짜, 진짜.
어! 어, 제발요.
비둘기 먹자.
아! 그것만.
근데 일단 물방울을 얻어야 될 것 같거든요, 내가 봤을 때. 야, 빅남아, 이거 타고 점프해가지고 저기 물방울 먹고 와.
아니, 내가 먹고 오면 되지.
알았어.
<laughs> 야, 나, 그니까, 여기 괜히 이게 있는 게 아니잖아!
야, 마법사 존나 재밌어 보인다.
이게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음.
오!
뿌슝! 아! 미친 새끼야. 상자, 상자 건너편에.
아, 맞네. 오, 나이스.
됐다.
이야.
<laughs> 존나 빨라 눈치 이 새끼들.
생각 다 똑같아. 야, 빛나, 여기, 여기, 여기 있어봐. 여기, 여기 있어봐.
오케이, 오케이. 가자, 기사쿤.
흐아!
아, 잠깐만, 한 번, 한 번.
<laughs> 어떻게 올라오게?
나 이거 하나 줄게, 해봐.
그래, 해봐. <laughs> 빙남아 어떻게 올라올 거야? 가붕아! 가붕아 어떻게 올라올래?
가붕아.
눈도 깜빡하지 않는다! <laughs> 오! 야, 이 씨발.
어, 이거는 붕쭈붕쭈굿이다. <laughs> 뭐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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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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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야, 죽어나갈 거야, 그 정도라면.
야, 야, 야. <clears throat> 야, 브라질 소년이 그거 많이 하다 죽었어.
<laughs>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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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남아! 야, 싸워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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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봐! 싸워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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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봐! <laughs> 미친놈이다. 싸워봐! 원래 궁수는 싸우는 거 아니랬어. <laughs> 죽었다. 오!
아!
오!
도쿤 너에게 맡길게.
아, 씨발. 아, 씨발. 야, 마법사 살아봐.
한 대만, 한 대만 맞춰, 한 대만.
턱! 마법사 뭔가 해봐!
안 돼! <laughs> 나보고 몸빵하래. <laughs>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가자, 가자.
나, 나 쓸모가 없구나.
너가 다 했어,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다 했어. 네가 없으면 안 돼, 이 게임. 게임 절대 할 때 네가 필수야, 내가 보기엔. 너 없으면 다 뒤져. 더빈다 소환할 줄 아는 거라고 상자밖에 없어, 저 새끼. 저 새끼 로제테크 출신.
나 일로 와.
아니, 마법사는 보통 fireball이나 아이스 볼 같은 거 날렸는데 저 새끼는 그냥 하는 일이라고는 저 타고 가서 하고 있다고.
이게 다야, 이게 다야, 이게.
야, 빙남아 도와줘!
그래.
오.
빙남아 네가 다 해야 돼, 여기.
어, 아, 형,
빙남아 여기 다 해야 돼, 네가 다 해야 된다. 야, 빙남이가 참 일은 잘해, 애가.
맞아, 맞아, 맞아.
음. 오, 야, 센스 좋았다.
오, 야, 야, 센데.
야, 나 존나 센데?
야,
야,
뭐지?
개센데?
우리가 찾고 있던 왕자님이겠군요.
야, 누가 이게 구해주는 사람처럼 보냐?
다행입니다.
<laughs>
야, 이 씨발 돈 있냐, 너?
너의 목숨을 원한다.
돈 좀 많게 생겼는데.
이봐, 대게 왕자든 돼지식이든 하나도 관심 없어. 같이 돌아가자.
나는 뭐든 시키면 하는 어린아이가 아니야.
야, 쟤 방귀 꼈어.
어, 씨발, 나도 깨지 않았네.
<laughs> 아, 진짜 꼈어.
기다려봐.
난 방귀대장 뿡뿡이다.
<laughs>
짜잔요!
어, 야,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기절 걸렸어. 어디?
오, 좋아, 좋아.
야, 야, 내려 찍어봐.
야, 새끼야!
야, 잘했다, 잘했다.
야, 내가 다 하는데, 지금. <laughs>
<laughs> 야,
이리와!
오, 월이다!
오!
와, 궁수 질량 공개 좀요. 궁수님 질량 공개 좀요.
야, 질량 공개! 공대장, 너 솔직히 말해줘. 친구지?
미안합니다. 아, 궁수 새끼 저거 잘하는 줄 알고 들었더니.
어.
제 밑에 공개 좀 해주세요, 궁수님.
공대장님, 저 궁수도 똑같이 나눠야 돼요?
저 오버워치로 따지자면 금메달 받았거든요. 깝치지 말아주실래요?
임, 임무시간, 임무시간 금메달.